안녕. 나는 평창의 마스코트. 이 뭐지? 호돌인가? 금비야, 얘 뭐야? 뭐지? 호돌이, 호돌, 백돌인가? 뭐지? 금비, <laughs> 금비야 뭐지? 생각이 안 나. 호빗이야. 평창의 마스코트 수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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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호랑의 최후. 입을 안, 전혀 안 벌. 입 꾹꾹 다물었네. 아이고, 입을 아예 안 벌리시고요. 아이고, 이거 완전. <laughs> 아니, 왜 그렇게 싫어? 왜, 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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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음, 아유, 잘 먹고 있어.
고문, 고, 고문하는 것 같아.
음, 냠냠냠냠냠.
어,
냠냠냠냠. 음, 오, 아유.
어, 냠냠냠?
아유, 아유, 잘하고 있어요, 은비야.
냠냠냠?
아이고, 맛있어라. 아이고, 맛있어.
아유, 맛있어. 어? 이제 관심을 보이는 것 같은데?
냠냠냠냠냠. 은비야, 아, 아, 똑똑똑 열어주세요. 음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잘했어요.
<laughs> 쑤셔, 쑤셔. 여보가 잘 먹이네. 아유, 난 너무 강제로 먹였나?
아. 원래 한 이십 그램 하는데.
다 끓여서 이래. 걔네들은 안 먹는 거야 그러면?
그쵸.
왜?
아직, 아, 아직 아기라, 네.
걔네는 안 먹어? 너무 커서?
먹으면 안 된대요.
너무 아까운데? 우리가
여보 드세요.
뭐야, 이, 이기적으로 따졌어. <laughs>
어, 맛있어?
어? 맛있어?
어, 그래, 금비가 먹을 거야. 어머, 금비가 먹을 거야. 아, 아, 어머, 금비가 직접 먹었어.
아니, 아니, 소고기의 민족.
어머, 맛있어라.
<laughs>
어머, 세상에.
잡아 끌어? 큰일 나, 큰일 나.
오, 마시고 싶어. 어, 내, 어, 아, 자기주도 이유식이었네, 금비는.
큰일. 아, 내가 주도했더니 안 먹었구나.
아유, 아유, 아, 너무 깊이 넣었어. 아, 맛있어.
어이, 막 잡아당겨.
어우, 쭈쭈쭈쭈, 쭈쭈쭈쭈. 아, 맛있다. <laughs> 아이, 맛있어. 어, 여기, 그렇지. 아이, 맛있어. 어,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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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달라, 어머, 어머.
아, 아, 세상에 너무 맛있어. 아, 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, 줄게. 자, 아, 그렇지. 아이,
확실히 다르다. 막 싫어하진 않네, 전혀.
아이고, 그러게. 아유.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어머,
암냠냠냠냠냠냠냠냠. 아, 암냠냠냠냠냠. 그래서 아, 빨리 달래 진짜. <laughs> 아이고. 아유.
어머.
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. 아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
잘했어, 잘했어.